왕세자 이영역의 박보검 씨. 자, 먼저 가운데 정면 봐주시고요. 자, 멋진 근엄한 포즈. 네, 먼저 정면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이 시대를 짊어질 젊은 군주, 그 멋진 포즈 있지 않습니까? 네, 좋습니다. 아, 네, 좋습니다. 자, 그 포즈 그대로 왼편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멋진 젊은 군주 포즈. 내가 왕세자 이영이다. 자, 이어서 오른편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개인적으로 저희 우리 박보검 씨가 KBS에 제 후배 같은 생각이 드는 게 벌써 작품을 몇 개 하신 거예요? 좀 사원증을 내주셔도 제가 약간 명예 KBS 예? 직원으로. 네, 좋습니다. 네, 저 사원증, 네, 좋습니다. 제가 나중에 드릴게요. 좋습니다. 뭐 준비하신 포즈 같은 거, 하트 이런 거 있잖아요. 예, 그런 거 많은 분들 기대하시거든요. 우리 박보검 씨, 아유, 좋아요. 그건 또 왼편도 바라봐 주셔야죠. 하트 좀 부탁드릴게요. 네, 제가 개인적으로 붐바스틱 한번 포즈 한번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붐바스틱, 붐바스틱 한 번만. 하이라이트 좋아, 좋아, 붐바스틱. 자, 그럼 왼편도 좀 해주셔야 돼요. 왜냐면 저 왼쪽에서 기자분, 네, 하나 둘, 그냥 포즈만 살짝 하나 둘 셋, 붐바스틱. 저만 하네요. 저만 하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 자, 예, 감사합니다. 무대 아래 내려와서 잠시 대기해 주시고요. 고맙습니다.